존경하는 박병석 국회의장님 그리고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국회 운영위원회 김민철 의원입니다. 지금부터 국회 운영위원회에서 심사하여 제안한 7건의 안건에 대하여 제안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국가인권위원회법 일부 개정 법률안 대안의 주요 내용을 말씀드리면, 첫째, 국가인권위원회 내에 인권보호관을 두고 대통령이 지명하는 상임위원이 겸직하도록 하였습니다. 둘째, 군부대 방문 조사 시 미리 해당 군부대의 장에게 그 취지, 일시 등을 통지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되 미리 통지하면 그 목적 달성이 어려운 등의 경우에는 국방부 장관에게만 사전 통지하고 군 인권보호관 등이 군부대를 방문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그 밖에 군인 등의 복무 중 사망한 경우 국방부 장관이 국가인권위원회에 즉시 통보하도록 하고, 군인권 침해 관련 진정은 군 사법기관의 수사 재판 등이 진행 또는 종결된 경우에도 각하하지 않고 조사할 수 있게 하는 등 국가인권위원회의 군인권보호 기능 강화를 위한 제도적 장치를 마련하였습니다. 다음으로 국회법 일부 개정 법률안 대안의 주요 내용을 말씀드리면, 투표기기 고장 시 기립 표결이 어려운 의원은 의장의 허가를 받아 본인의 의사표시를 할 수 있는 방법으로 표결할 수 있도록 하고, 금년 말까지로 규정된 원격 영상의 유효기간을 6개월 연장하였습니다. 다음으로 국회의원 수당 등에 관한 법률 전부 개정 법률안 대안의 주요 내용을 말씀드리면, 법률 제명을 국회의원의 보좌직원과 수당 등에 관한 법률로 변경하고 보좌직원 직권 면직 시 30일 전에 예고하도록 하였으며 5급 및 6급 이하 보좌직원의 명칭을 각각 선임비서관, 비서관으로 변경하였습니다. 다음으로 국회 청원심사규칙 일부 개정 규칙안 위원회 안은 국민동의청원의 성립 요건을 10만 명 이상의 동의에서 5만 명 이상으로 완화하였습니다. 끝으로 국회에서 중계방송 등에 관한 규칙 일부 개정 규칙안과 국회 정보공개 규칙 일부 개정 규칙안, 그리고 공직자윤리법의 시행에 관한 국회 규칙 일부 개정 규칙안의 위원회 안은 각각 상위법의 개정에 따른 변경 및 위임사항 등을 규정하는 내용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단말기 회의 자료를 참조해 주시고 우리 위원회에서 제안 설명해 드린 대로 의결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김민철TV 구독과 좋아요 함께해요.